얘야, 서울생활 힘들지? 그래, 아무리 바빠도 밥은 꼭 챙겨 먹지 않더라도 청약통장은 꼭 챙겨야 한다. 어머니, 청약통장이 이제 필요 없다던데 저 지금껏 뻘짓한 부분인가요? 안 물어봤지만 살짝 궁금해. 그래, 청약통장 없이도 새 아파트를 살 수 있는 3가지 방법 지금 바로 공개. 첫 번째는 요즘 핫한 무순위 청약, 일명 줍줍. 이건 본청약에서 누군가 계약을 포기하거나 당첨자 중에 자격 미달자가 생겼을 때 나오는 초초초 전설급 찬스야. 줍줍 청약의 장점은 일단 다주택자도 청약을 할 수 있고 당첨이 되더라도 일정 기간 동안 청약이 금지되는 재당첨 제한도 없어. 무엇보다 큰 장점이라면 줍줍에서 느껴지듯이 당첨되는 순간 그냥 로또급 시세 차익이야. 좋은 예로 올해 6월에 역대급 줍줍으로 등극한 흑석 자이가 있지. 전용 면적 59짜리의 줍줍 분양가가 6억 4천이었는데 그 당시 흑석 자이의 동일 평수 호가가 13억에서 14억 원. 당첨되는 순간 6억 이상의 시세 차익이 생기는 거야. 근데 최대 단점은 아무래도 경쟁률이 헬이라는 거. 그 59짜리 줍줍 1세대에 몰린 청약이 무려 82만 9,804명이었다는 사실. 덜덜덜. 청약통장 무필요 두 번째 방법은 보류지 입찰 방식이야. 보류지가 뭐냐면 재개발조합에서 조합 분양 대상자 누락, 착오를 대비해서 예비로 남겨둔 가구야. 통상 전체 가구 수의 0.2에서 0.4% 정도를 남겨놨다가 입주가 임박했을 때 보류지 입찰이라는 방식으로 파는 거거든. 말 그대로 입찰 방식이라 조합 측이 먼저 최저 입찰가를 제시하면 가장 높게 부른 사람부터 낙찰되는 방식이야. 장점이라면 동호수를 지정해서 입찰할 수 있고 특히 이게 조합원 물량 중에 빼놓은 거라 층수, 방향이 좋은 경우가 많아. 게다가 발코니 무상 확장, 고급 마감재 적용 등 조합원 가구만 누리는 혜택까지 챙길 수도 있어. 또 다주택자도 입찰이 가능하고 전매 제한도 없다는 거. 청약통장 무필요 세 번째 방법은 청약통장을 써서 분양받은 사람에게 그 분양권을 사는 거야. 특히 올해 4월에 개정된 주택법으로 전매 제한이 완화됐거든. 최대 10년에 달했던 수도권의 전매 제한이 공공택지 또는 규제지역은 3년, 서울 전역이 포함된 과밀 억제권역은 1년, 그 외 지역은 6개월로 완화됐어. 그 영향으로 올해 상반기 전국에서 거래된 아파트 분양권 거래 건수가 약 70%나 늘었지. 어때? 이 정도면 청약통장이 없는 사람이나 있더라도 가산점이 낮은 사람들은 노려볼 만하지? 근데 어머니, 제 청약통장은 언제 써먹나요? 다음 편에 가르쳐 주실 건가요?